어떻게 거짓말할 결심을 하는지를 이제 몇 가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거짓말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아, 이 분 십팔 초짜리인데요. 한번 보시면 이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박정훈 전 해병대 수사단장 측이 임성근 해병 일 사단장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국방부의 재조사와는 별개로 경찰의 판단을 받아보겠다는 건데요. 사건 초기 책임을 지겠다던 임 사단장은 최근 인권위 조사에서 당시 작전 통제권은 육군에 있었던 만큼 자신은 책임이 없다는 취지로 말을 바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덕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채상병 순직 사고에 대한 해병대 수사단 조사가 시작된 직후 김계환 해병대 사령관이 박정훈 당시 수사단장을 집무실로 불렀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계환 사령관은 쪽팔리게 합참 단편명령 운운하면서 책임을 피하려 하면 직권남용이 될 수 있다. 육군 책임으로 해선 안 된다며 일 사단장은 정정당당하게 조사에 임하라고 지시합니다. 경북 예천으로 파견된 해병부대가 육군 제오십사 단의 작전 통제를 받도록 했던 합참의 명령을 언급하면서 해병대가 책임을 회피해선 안 된다고 강조했던 겁니다. 나흘 후 수사단장이 사령관의 말을 전하자 임성근 사단장은 원지휘관으로서 책임지겠다, 면책 주장하지 않겠다고 말했다는 게 박 대령 측 설명입니다. 하지만 지난 십일 일 실시된 국가인권위원회의 직권조사에서 임 사단장이 말을 바꿨다는 의혹이 나왔습니다. 박 대령 측은 임 사단장이 합참 단편 명령을 거론하며 작전 통제 권한이 없는 자신이 과실치사 책임을 질 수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해병 일 사단은 엠비씨 취재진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 인권위 조사 사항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임 사단장은 경찰이 부르면 조사를 받고 절차에 따라 수사 결과에 수긍하겠다는 입장인 걸로 전해졌습니다. 박 대령 측 변호인은 임 사단장을 직권 남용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국방부 조사본부가 뺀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도 고발장에 추가했습니다.
현장에서 충분히 이 사건 위험을 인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그 주의 의무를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변호인 측은 또 보직해임 처분 무효 소송을 제기하는 한편 이 처분의 효력을 정지해달라고 법원에 신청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덕영입니다.
네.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이제, 아, 더 영상을 보면 볼수록 아주 해괴망측해집니다. 어, 그 다음 그 엠비씨에서 이거 취재를 잘 했는데요. 엠비씨 얘기를 또 다시 보겠습니다.